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3년 7월 15일 토요일입니다. 충청 남북도 지방에는 연일 매일처럼 하루 강수량이 70에서 80mm, 연 이틀 약 400mm 정도가 온다는 예보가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세종보가 있는 세종보 워터센터입니다. 원래 여기가 세종보가 있는 곳으로서 이 세종보에서 갤러리 카페도 운영하고 있는데 오늘은 물난리 때문에 카페가 문을 닫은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저 멀리 자전거 도로 입구 주차장에 어제 밤부터 주차되어 있는 버스가 이렇게 물에 잠겨 <laughs> 있습니다. 아이고, 좀 빼실 걸 빼지 못해 가지고 이렇게 지금 물속에 잠겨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이 밑에 이 자리가 세종보가 있는 자리입니다. 이 세종보는 말 그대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댐입니다. 일종의 작은 소수력 발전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분이 아침에 문의가 와서 이렇게 지금 물에 잠기면 발전소를 사용하지 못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데, 전기시설은 다른 데 있고요. 여기 있는 것은 터빈이 돌아갈 수 있는 수로와 그리고 댐에 불과한 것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는 저 항나래교와 이 다리들 밑으로 많은 것들이 지금 떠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마 10년 내에 처음으로 대규모 홍수가 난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하상도로, 자전거 도로는 전면 통제가 되었고요. 또 여기 7단지 아파트 입구까지 가득 비가 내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그림을 보고 좀 설명을 드리면요. 세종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길을 일부 막을 수 있는 고정보가 있고요. 그 다음 이쪽에는 가동하는 보가 있습니다. 가동보, 여기가 이제 소수력 발전소가 있고요. 여기로 전기가 생산되는데 첫마을 전체가 쓸 수 있는 약 7,000세대가 사용할 수 있는 전기가 매년 여기서 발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약 4년째 이 가동을 못하고 있어서 전력으로 인한 손실만 해도 1년에 수십억씩 손해를 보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력발전소의 원리는 보시다시피 이 가동보, 이 보는 수위에 따라서 눕혔다가 세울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막게 되면 이 소수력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합니다. 세종보가 홍수를 예방하고 방지하는 데 무슨 특별한 기능이 있느냐, 또 흐르는 물을 막으면 자동적으로 환경은 나빠지는 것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세종보를 막는 이유는 대부분의 우리나라의 하천은 건천입니다. 쉽게 말하면 집중호우가 내리는 여름철과 물이 바짝 마르는 갈수기인 겨울철로 나뉘게 됩니다. 그런데 물이 쫄쫄쫄쫄 흐르게 되면 상류에 있는 토사들이 천천히 와서 쌓여서 점점 더 고정으로 많은 모래톱이 생기게 됩니다. 모래톱은 또 거기에 씨앗이 뿌려져서 수풀이 생기고 나무가 생기고 결국에는 섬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물 흐름을 방해하게 됩니다. 세종보나 각종 보를 만드는 이유는 이 보를 만듦으로써 결과적으로는 물을 가두었다가 일시에 문을 열어서 유속을 빨리 함으로 해서 쌓여있는 토사들을 휩쓸고 내려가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또 당연히 세종보를 막게 되면 준설을 해야 되겠죠. 준설이라는 것은 쌓여있는 토사와 모래들을 걷어내는 것입니다. 수심을 일정량으로 맞추고 또 많은 물을 저장할 수 있도록 준설을 통하여서 깊이 있게 파는 것입니다. 이때 묻혀있는 깊은 진흙펄을 걷어내므로써 수질을 개량시키고 또 오래된 더러운 토사들을 거두어들임으로써 원천적으로 수중 오염을 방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를 없애게 되면 결과적으로 물의 흐름이 늦어져서 모래톱이 점점 더 섬으로 변하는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명박 정부 이전에 이미 노무현 대통령이 세종시 행정도시를 기획할 때부터 특별히 이 세종보는 친수 공간으로 기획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대통령실에서 조사와 명령을 내려서 지난 정부가 정보를 유출하여 기획된 조사를 하고 거짓 정보를 퍼뜨려서 결과적으로 세종보를 막은 지 벌써 4년이, 세종보를 허물어버린 지 4년이 넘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실 이제 이것을 존치하고 보존하고 그리고 더 강화시키라는 명령을 내림으로 아마 조만간 세종보는 제 모습을 찾고 더 좋은 모습으로 우리 시민들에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동안 함께하고 수고해 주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